여러분 반가워요? 여러분 볼 때마다 반가워요. 자, 지금 세 번째 우리 최저 등급 정리 세 번째 섹션 볼게요. 세 번째 섹션은 아까 2합 5랑 4 했었잖아요. 우리 요번에는 2합 6이랑 2합 7 학교를 한번 볼게요. 아, 선생님 왜 이랬냐면 보세요. 성신여대랑 숭실대가 있는데 이게 같은 2합 6인데 여러분 이거 잘 보셔야 돼요. 완전 성격이 달라요. 이게 이제 우리 여학생들은 얘도 쓰고 얘도 쓰는데 솔직히 우리 남학생들은 여기 가고 싶어도 못 가잖아요. 근데 일단 최저는 같이 2합 6인데 내용이 좀 다르니까 눈여겨봐요. 국어, 수학, 영어, 사탐에 얘도 한 과목이야. 아름답죠? 그래서 두 개의 영역에 합 6이니까 2합 6 맞죠? 그쵸? 근데 숭실대는 보세요. 국어, 수학, 사탐인데 얘가 이제 두 과목이야. 선생님 뭐라고 그랬어요? 사탐 한 과목이 이제 두 과목 평균, 그러니까 평균인지 그거 확인하라고 그랬잖아요. 얘가 한 과목과 두 과목 차이는 크단 말이에요. 거기서 평균인데 여러분 평균해서 이제 합 6인데 여러분 잘 보세요. 여기 또 뭐가 달라요? 영어가 없잖아. 그러니까 여기서 영어가 숭실대에서는 빠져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같은 2합 6인데 성신여대는 국수영 사탐에서 두 개를 맞춰서 2합 6을 맞추면 되는데 얘는 지금 숭실대는 영어는 안 들어가고 국어 수학으로 맞춰야 되는데 사탐도 가능해요. 근데 얘는 두 개 평균으로 또 맞추래요. 그러면 같은 2합 6이어도 숭실대는 좀 더 까다로운 학교가 돼요. 그래서 숭실대가 사실은 최저가 좀 맞추기만 한다면, 그리고 논술 파이널 때 연습을 조금, 그쵸, 이해를 잘 연습을 해서 좋은 답안, 좀 기본적으로 좋은 답안 정도만 내도 숭실대는 조금 합격할 확률이 높은 학교 중에 하나예요. 왜냐하면 최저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. 다른 2합 6 학교보다. 그쵸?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어요. 숭실대는 어디에 있어요? 중앙대랑 가까이 있어요. 동작구에. 굉장히 시내 한가운데 있어서 교통편도 굉장히 편하대요. <laughs> 쌤 반에 지아란 친구가 있는데 걔가 이제 뭐 2합4, 2합5, 뭐 3합 이렇게 쭉 써서 숭실대까지 썼거든요. 근데 최저 안 돼서 다 안 됐어. 쌤 막 뭐라고 했는데 숭실대 전체 수석했어요, 요번에. 그래서 너무 좋아하더라고요, 본인이. 자기가 수능도 너무 망치고 이랬는데 이 학교를 알고 보니까 현타가 온 거죠. 자, 그럴 수도 있는데 어쨌든 2합 6 학교 두 개를 좀 다르다는 거, 내용이. 그래서 그거 디테일하게 여러분 챙겨두고, 자, 2합6 학교는 총 3개인데 마지막 하나 볼게요. 연세대 원주 미래라고 있어요. 선생님 요거를 연대 미래라고 하니까 잘 모르는 친구가 있더라고요. 이거 강원도 원주에 있어요. 강원도 원주면 좀 먼 거 맞아요. 거기에 있고, 그러니까 여기 좀 서울에서 가는 친구들은 가서 좀 기숙사 생활을 하거나 그래야 될 거예요. 통학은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자, 인문 계열은 아까 말한 것처럼 그 성신여대처럼 국어, 수학, 영어, 사탐 한 과목에 말 그대로 2개 영역 합 6 이내니까 뭐 말 그대로 맞네. 근데 간호 계열이, 간호가 원래 이과인데 인문 논술로 연세대 이 원주 캠퍼스, 미래 캠퍼스에서 뽑는데 얘네는 국어, 수학, 영어, 사탐 중에 제 한 과목이고 여기에서 2개가 합 4를 맞춰야지 갈 수 있어요. 그래서 자, 보세요. 2합 6은 세 학교가 있는데 성신여대, 숭실대, 연세대, 원주 미래인데 간호학과가 조금 차이가 나고요. 나머지 좀 확인을 해보는 거 됐죠? 자, 2합 7로 가볼게요. 2합 7 학교. 2합 7 학교는 여러분들 두 학교가 있어요. 자, 덕성여대랑 서울여대, 이거 여대가 있네요. 그쵸? 우리 남학생들은 서운할 수도 있겠어요. 자, 덕성여대, 서울여대도 둘이 비슷한데 학교 위치가 얘가 우이동이라는 데가 있어요. 좀 이렇게 조금 끝자락에 있고, 서울여대는 유명하죠. 육군사관학교랑 같이 마주보고 있는 학교라 뭐 되게 재밌나 봐요. 선생님도 뭐 잘은 모르지만 들은 얘기라 확실하지 않지만 그렇대요. 자, 이 학교 두 개가 2합 7인데 국어, 수학, 영어, 사탐 한 과목 중 두 개가 합 7 이내니까 여러분 혹시 최저가 되게 좀 힘들다, 그래도 안정적으로 지원해봐야지 하는 친구들은 이런 학교 써놓는 친구도 꽤 있더라고요. 왜냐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. 가서 폭망할지 모르니까. 정말 잘 보면 안 보러 가면 돼요. 그렇잖아요. 정시 정말 잘 보면 나 그거보다 높게 나오면 그 시험 안 보러 가면 되거든요. 근데 일단은 모르니까 안정적으로 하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. 자, 볼게요. 서울여대도 2합 7로 같아요. 같은데 이게 2합 7로 같은데 우리 요거는 눈여겨봐야 돼요. 여러분 이거 지금 잘, 그쵸? 확인을 해 놓으세요. 영어를 포함할 때는 두 개 영역 등급이 합 5가 돼요. 7이 아니라. 그러니까 서울여대는 국어, 수학, 영어 이 중에서 두 개 영역 합 7은 맞는데 이 중에 영어가 들어갈 때는 합 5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영어가 들어가면 합 5가 되고 영어를 뺀 나머지 갖고 2합 7이라는 거죠. 그러니까 위에랑은 또 성격이 다른 거죠. 같은 2합 7이어도 그쵸? 내용이 차별화가 그쵸? 차별이 있죠. <laughs> 됐을까요? 자, 2합6과 2합7 학교는, 그죠? 그렇게 2합6 학교는 우리 알다시피 아까 성신여대, 숭실대, 연세대, 원주, 미래캠퍼스, 2합7은 덕성여대, 서울여대 이렇게 그룹이 형성될 수 있겠네요. 그럼 2합6과 2합7을 왔다 갔다 하면 여러분이 고민하면서 학교 선호도나 최저를 보면서 또 여긴가에 조합이 필요한 친구들은 자기 목표를 이렇게 세워서 논술해야지 이렇게. 그러니까 논술은 꾸준히 공부를 하세요. 얘는 내가 어느 학교 맞아요 선생님? 어디를 쓸까? 아, 그거 합니다. 그거 너무 많이 할 거고 잘해요. 근데 그거 하기 전에 여러분 쌤이 입이 마르도록 침이 닳도록 얘기하는 게 뭐예요? 그거 하기 전에 어느 정도 탄탄한 논술이 갖고 있는 어떤 실력은 쌓아야 돼요. 아무리 아무리 마음이 급해도 여러분 그런 속담 알아요? 바늘 허리 메어 못 쓴다. 이거 너무 오래된 얘기인가? <laughs> 자, 그 얘기는 뭐냐면 아무리 급해도 여러분 할 건 하고 가야 되는 게 공부거든요. 그래서 오래 걸리지 않으니까 그 연습을 하고, 그 다음에 최저는 일단 학교를 마음속에 품고 그러면서 최저 정시를 맞춰가면서 얘를 공부를 하고, 그 다음에 여름방학 이때 이후에 이제 유형 타진하고 너 공부를 이렇게 해서 쓴 거 보면 이렇게 돼서 그 약정 클리닉 기타 등등 해서 쌤이랑 무지하게 상담을 합니다. 그래서 9월 달에 원서 쓸 수 있게 하니까 우리 그런 건 걱정하지 말고, 지금 쌤 뭐라고 했어요? 최저 등급은 내가 수능을 공부하는데 어느 정도 상향을 지원할 때 내가 어느 정도 어떻게 에너지를 쏟아서 맞출 수 있는지를 계속, 그쵸, 의식하면서 공부하는데 도움되라고요. 됐죠? 자, 우리 마지막 섹션으로 넘어가 볼까요? 네 번째 그룹에 우리 최저 등급 모음은 뭐가 있을까요? 우리 네 번째 코너에서 봐요.